처음에 고추 딴 것을 말렸는데 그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추가 이렇게 보시다시피 아주 잘 말랐습니다. 잘 말랐고 고추 상태도 좋고 고추가 깨끗하게 잘 익었기 때문에 고추도 색깔이 지금 좀 좋아요. 그리고 지금 대략 삼 킬로그램 정도 되는데 한 몇 킬로 대충 나가는지 볼게요. 대략 삼 킬로그램 조금 넘네요. 고추가 삼 킬로그램 조금 넘기 때문에 한 여섯 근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다섯, 여섯 근 정도 될 것 같은데요. 고추도 길고 해서 한번 고추가 얼마나 긴지, 고추가 이렇게 두껍고 고추도 두꺼워요. 두껍고 아마 고춧가루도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요 길이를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. 대략 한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또 옆에 요거 한번 재볼게요. 이것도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고, 그 옆에 거는 조금 길 것 같은데 그 옆에 거는 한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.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대략 뭐 십사에서 십오, 십육 요, 요 정도 사이즈가 되네요. 그리고, 어, 저희 거창 쪽에 시세를 좀 알아보았더니 고추를 바로 땅 고추 같은 경우는, 어, 한 근에 만 칠천 원 정도 하고요. 어, 이렇게 말린 거 있죠. 요래 말린 것들은 한 근에 한 이만 원 정도에 그 거창에 보니까 거래를 하고 계시더라고요. 그리고 저희들은 어, 먹을 정도만 고추 농사를 짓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고추를 판매는 하지 않아요. 그리고 이제 좀 친척이라든지 이렇게 가족들만 먹고, 또 조금 많이 고추가 남을 경우는, 어, 동네에, 동네에 이제 좀 지인한테 조금 아마 팔기도 할 것 같습니다. 요게 이제 첫 번째 고추를 따가지고 말린 거고요. 지금 여기 두 번째 딴 고추를 말리고 있습니다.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여기는 일반 고추, 일반 고추들이 이렇게 잘 말리고 있고요. 요 아래쪽에는 땡초, 땡초를 따가지고 이렇게 말리고 있습니다. 아주 잘 마르고 있네요.
아, 이쪽도 대략 한 뭐 삼 킬로그램 이상 되지 않을까 싶어요. 한 다섯 건, 여섯 건 정도 나올 것 같은데, 어, 첫 번째, 두 번째를 다 합하면 거의 한 열 건 정도를 고추를 딴 것 같습니다. 올해는 고추 농사가 좀 잘 됐기 때문에 어머니가 좀 많이 기뻐하시고요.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병도 많이 들고 뭐 일찍 고추를, 고추를 뽑아냈어요. 병이 많, 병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. 근데 올해는 아마 추위만 빨리 안 온다면 고추를 늦게까지 두가지고 고추 수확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. 계속해서 저희 고추 수확하는 모습들을 영상을 계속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